이십오 번 문제. 人はとかく自分に都合がいい意見にのみ耳を傾ける 가로 열고. 사람은 とかく 하면 흔히가 되겠습니다. とかく 흔히, 흔히. 사람은 보통 흔히 되겠죠. 흔히 自身に都合がいい 자기 자신에게 都合 하면은 형편이란 뜻이죠. 형편이 좋은 의견 にのみ 의견에만 한정이죠. のみ가 들어가서 뭐뭐만 해서 이거는 한정을 나타내는 용법이죠. 자, 자기 자신에게 형편이 좋은 의견에만 耳を傾ける. 자, 동사 傾ける 기울이다 엔원 정도 레벨 되겠죠. 그래서 귀를 기울이다가 되겠습니다. 傾ける 귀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다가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嫌いがある가 되겠습니다. 嫌いが 뭐뭐 嫌いがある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사람은 흔히 자기 자신에게 형편이 좋은 의견에만 귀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嫌いがある가 되겠습니다. 또 동의어로는 우리가 뭐뭐 같이다가 있습니다. 뭐뭐 같이 하면 이것도 역시 해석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런데 嫌いがある의 키워드에는 자연현상이나 횟수가 많은 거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嫌いがある는 자연현상이나 횟수가 많은 거에는 사용할 수 없다. 대신에 がち는 횟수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횟수나 경향이나 자연현상, 횟수나 자연, 자연현상이나 경향에는 전부 がち는 사용할 수 있다. 해서 일본어 표현문형 육십삼 번째에 가셔서 방금 제가 설명해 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嫌いがある의 동의어로는 똑같은 표현으로는 뭐뭐 がち가 있다. 그리고 嫌いがある는 대부분 주어가 사람입니다. 사람이 주어입니다. 대부분 사람이 주어가 된다. 자, 자연현상을 하나 설명을 해드릴까요? 明日は曇りがちです. 내일은 曇りがち 하면은 내일은 曇る라는 동사는 흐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흐릴 경향이 있다. 이건 자연현상이죠. 그래서 がち를 사용했는데 嫌いがある는 사용할 수 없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人はとか人はとかく自身に都合がいい意見にのみ耳を傾ける嫌いがある。